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목요일 아침 6시 반 좀 넘었는데 오늘 박 대표가 삼성전자 영상을 장전에 미리 찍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때문입니다. 매출이 늘어났습니다. 시장 예상치를 넘어갔어요. 엔비디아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이렇게 실적을 계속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으로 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다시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의 실적이 나왔습니다. 예상치를 넘어가 버렸어요. 삼성전자 주가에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삼성전자는 삼성전자고 엔비디아는 엔비디아 아니겠습니까? 냉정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영상을 일찍 찍어서 아침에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이슈 분석도 좀 하고요. 차트적인 부분 세 번째 대응 전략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이 정말 좋은 엔비디아, 전체적으로 그동안 딥시크 쇼크라든지 인플레 문제, 관세 문제 여러 가지 악재가 있었죠. 빅테크 종목들 오늘 상승의 반전의 계기가 찾을 것 같은데요. 삼성전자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점 보시면은요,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고 차트 보더라도 바닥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죠. 이 구간을 보시면은요, 5만원 언더 작년 11월에 찍은 다음에 박스 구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좁은 박스죠. 5만원부터 5만원 7, 8천원 정도까지 최근에 위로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6만원 돌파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내리 누르는 세력도 있고 받치는 세력도 있다는 거. 내리 누르는 세력들, 매물 부담도 있겠지만 여러분 공매도 세력들도 있습니다. 내리 누르고 있고 밑에 기관 외국인들 최근에 스탠스가 바뀌었죠. 공매도 세력도 있고 기관 외국인도 있다. 기관 외국인들이 최근에 분할 매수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죠? 매도 1번도 했죠. 근데 아닙니다. 이제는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공격적인 매수는 아닙니다. 저가 매수가 진행 중입니다. 기관 외국인. 근데 이 공격적인 매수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는 신호와 패턴 이런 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주린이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걸 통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저가 매수 단계인지 아니면 상향 매수로 바뀐 건지 이걸 확인하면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죠. 어쨌든 기관과 외국인의 스탠스가 바뀌었다. 분할 매수로. 이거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 바닥 시그널 확실하게 체크해 봐야 됩니다. 박 대표가 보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다는 못 보여드리고 자세한 부분은 리포트에 담아 있고요. 몇 가지 보시면은 삼성전자 14.26입니다. 전체 시총 대비 삼성전자 비중이에요. 박 대표가 94년 증권사 입사한 이후로 30년을 삼성전자를 매매를 해봤는데 13에서 25% 밴드였습니다. 20 이상 올라가잖아요. 비중이 고평가. 15 언더로 떨어지게 되면 저평가입니다. 이게 13%대까지 빠졌었거든요. 바닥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첫 번째 시총 비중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중요한 지표가 있습니다. 대차 추이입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꺾이는 모습이 나오죠. 보시면은 이렇게 대차가 완전히 꺾이고 있습니다. 밑으로. 대차가 줄어들고 있다는 건 뭐죠, 여러분?
일단 이제는 더 이상 공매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금 들어온 공매도 세력 빼고는 추가 공매도 가능성은 없다는 얘기죠. 대차는 주식을 빌리는 겁니다. 저도 증권사에서 이 서비스를 많이 해봤는데 아파트에 아파트 매물 내놨다가 걷어들이는 겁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왜 걷어들일까요? 올라갈 것 같으니까 걷어들이는 겁니다. 이제 남은 공매도 물량만 처리가 되면은 주가는 폭등입니다, 여러분. 지금 공매도 세력들 보시면은요, 여기 지표가 나오는데 55,000원, 7,000원대 딱 걸리는 가격대죠. 여기서 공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돌파가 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숏커버도 안 되니까 스퀴즈로 바뀌겠죠. 최근에 주가가 살짝 올라왔던 것도 이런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오게 되면 주가가 상당히 왜곡이 되는데 제가 이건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에코프로입니다. 아주 공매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주가가 재작년에 급등이 나왔어요. 50만원부터 150만원까지 올라갑니다. 올라간 이유는 2023년 2, 4분기 실적이 좋지 않다 그래서 기관 외국인 70만원, 80만원대 공매도를 합니다. 숏커버하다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스퀴즈로 대응했습니다. 주가가 당연히 급등이 나왔겠죠. 폭등이 나옵니다. 그때는 이렇게. 이때 한번 매도해야 되는 게 문제죠. 삼성전자가 꼭 이렇게 가진 않겠지만 어쨌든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오게 되면 주가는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현재 그 가격대 근방에 삼성전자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급등, 급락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공매도 세력들이 손실이 나기 때문에 한 번 더 밀 수도 있고 아니면 스퀴즈가 나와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올라간다면은 급등이 나온다면 한번 매도를 해야 될 거고 일부 내려간다면 여기서 매수를 한번 해야 됩니다. 이런 대응 전략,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호와 패턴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어요. 박 대표가 이런 내용들을 리포트 안에 모두 담아놨습니다. 세력들의 기관과 외국인의 분할 매수 관련 대응 전략, 그 다음에 바닥 시그널 확인하는 방법, 이게 삼성전자 현재 주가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은요, 삼성전자 단기간에 많이 빠진 종목이죠. 아무리 대형주지만 낙폭이 컸습니다. 거의 반토막이 났는데 하락을 메꾸는 갭이, 하락 갭을 메꾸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번 더 밑으로 확인하고 땡길 수도 있습니다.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준비해야 됩니다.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이 구간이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죠. 여기 보시면은 급등이 나온 이후에 급락 나오고 급등 나오고 급락 나오고 밑에 박스입니다. 5만원부터 95,000원대까지 박스 구간이죠. 이 박스 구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지속이 됐습니다. 기간이 길면 길수록 어떻게 됩니까? 많이 터지게 됩니다. 올라가게 되면 급등이고 너로 떨어지게 되면 급락이에요.
이 기간 동안 오랫동안 쉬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더 이상 삼성전자가 내려가지 않는 이유, 악재에 대한 내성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나올 만한 얘기는 충분히 나왔습니다. HBM이나 파운드리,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악재가 최근에 조금씩 해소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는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큰데 물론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방향은 위로 틀 가능성이 크다는 거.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죠. 엔비디아 HBM 공정을 직접 챙겼다. 이제 승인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마지막 과정이에요. 보통 엔비디아가 납품 앞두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는 이제 HBM 악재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HBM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이겁니다. 이게 12단짜리인데 그동안 삼성전자가 해결하지 못했던 로직 다이 문제, 발열 문제가 최근에 해결이 됐습니다. HBM4, 차세대 HBM4에서 이거를 해결하고 테스트 생산이 개시됐어요. 이제 HBM3 12단 엔비디아 납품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파운드리 셧다운도 해제됐죠. 분사설 구조조정 셧다운, 온갖 악재가 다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평택공장 정상 가동됩니다. full capa로. HBM, 파운드리 이 두 개 때문에 삼성전자 그동안 6개월 동안 주가가 안 좋았었는데 이게 해소되기 시작했어요. 주가가 괜히 올라오는 것 아닙니다. 엔비디아 의존을 낮추자. ASIC 반도체, AI 가속기. AI 가속기부터 보시면은요, 이게 엔비디아 제품입니다. 여기 안에 HBM이 들어가거든요. GPU, CPU, AI 가속기. 이게 AI 칩의 핵심 부품들입니다. 이 가속기 엔비디아가 설계해서 TSMC가 만들었는데 설계 결함이 좀 있었죠. 발열 문제도 있었고, 어쨌든 이것 때문에 AMD와 삼성전자로 이어지는 공급망, 제2공급망에 대한 수요가 높아졌습니다. 여기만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스와 삼성전자, 삼성주 AI 가속기를 올해 출시합니다. 새로운 수익원이 생겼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ASIC 반도체, 최근에 브로드컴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는데, 반도체는 여러분 엔비디아의 GPU가 있고 현재 쓰고 있죠. 원래 AI 칩이 아니었죠. 기존 반도체가 진화가 된 겁니다. 그 다음이 ASIC 반도체입니다. 그 다음이 2세대 neuromorphic. 아직 neuromorphic까지는 못 갔습니다. ASIC 반도체, 주문형 반도체. GPU가 전기도 너무 많이 먹고 그 다음에 공급도 딸리니까 수요가 너무 많아서 ASIC 반도체, 빅테크들이 직접 주문해서 만듭니다. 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래서 AI 가속기와 ASIC 반도체, 삼성전자 수혜가 예상됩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하이닉스는 100% 납품하고 있죠. 삼성이 오히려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반사이익, 엔비디아 비중을 낮추면서 다른 곳에서 반사이익 본다는 얘기입니다. AI 가속기, 그 다음에 주문형 반도체, 딥시크 쇼크, 글쎄요. 위험보다는 제가 보기엔 기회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미국이 중국의 저렴한 AI 모델 딥시크 때문에 충격을 받았는데 오히려 AI 인프라 시장은 이것 때문에 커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고사양 칩 쓰고 저사양 칩 쓰고 이런 식으로. 고사양 칩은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100% 납품하고 있죠. 근데 하이닉스 말고 삼성전자 아직 기술이 안 됩니다. 그러면 저사양 칩으로 공략한다는 얘기죠. 저사양 칩으로 새로운 매출처를 찾고 그 다음에 기술을 개발할 시간까지 벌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하이닉스는 이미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최고급 사양의 HBM 납품하고 있죠. 근데 삼성전자는 아직 기술이 그 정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일단 저사양 칩으로 납품을 하면서 다른 빅테크들한테, 그리고 고사양 칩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시간까지 벌 수 있다. 딥시크가 오히려 삼성한테 기회를 열어준 거죠. 단기적 위험보다는 장기적 기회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무죄가 되면서 M&A 그동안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역시 대주주가 복귀하면서 대형 M&A, 바이오, 로봇, 팹리스. 어젠가 클래시스 인수했다는 얘기 나왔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했죠. 남은 건 뭡니까? 팹리스입니다. 시스템 반도체 설계기업. 이거 인수한다면 상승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어쨌든 삼성전자 이제 악재들이 해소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문제가 됐었던 HBM 납품이 초읽기고요. 두 번째 파운드리 평택공장 full capa로 가동됩니다. 그 다음에 ASIC 반도체와 AI 가속기 새로운 수익원. 네 번째 딥시크 쇼크는 오히려 삼성한테 기회가 될 겁니다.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저사양칩 공략하고 기술 개발할 수 있는 시간까지 벌었습니다. 다섯 번째 M&A 바이오, 로봇, 팹리스. 이제 팹리스만 남았죠. 팹리스 인수 상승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런 이슈로 해서 삼성전자가 최근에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인데, 일봉 보시면 여기서 고개를 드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아직 확실하게 돌파하지 않는 모습인데 이 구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평선들이 완벽하게 수렴했습니다. 밀착을 했어요. 급등 아니면 급락이 예상됩니다. 여기서 그죠? 미리미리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됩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분할 매수는 이미 시작이 됐고요. 그죠? 기관 외국인. 두 번째, 바닥 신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게 한 10가지 정도 되는데 이미 두세 가지는 이미 나오고 있습니다. 사도 되는데 일단 분할 매수라는 거. 분할 매수라는 건 여기서 한 번 더 흔들고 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땡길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신호와 패턴으로 파악할 수 있다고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박 대표가 그래서 이걸 집중적으로 해서 전략 자료를 만들었어요. 기관 외국인 분할 매수 대응 전략입니다. 먼저 그들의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방법, 그리고 바닥 신호 체크하는 방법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본격적으로 매집 전략, 매도 전략, 여기에 공매도 세력들 스퀴즈 대응 전략도 들어가 있습니다. 010-3158-8575. 삼성하고 리포트니까 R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전략 자료 보내드릴게요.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날입니다. 여러분 변동성이 상당히 클 수 있어요. 영상 보시고 미리미리 대응 전략 자료 삼성 R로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자료 챙기시고요. 최근에 주가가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서 실시간 대응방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삼성전자 실시간 대응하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박 대표가 직접 진행하는 방입니다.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경험 아침에 미리 문자 주시면 제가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300명 한정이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문자 경험 주시면 텔레그램방 실시간 대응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국장이 조금씩 올라옵니다. 삼성전자도 올라오고 어쨌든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죠. 아직 주도주가 없습니다. 순환매에 대응하는 단타방을 제가 운영하려고 그러는데 입장하는 방법은 3158-8575 1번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단타방 종목 3개에서 4개 정도 나갈 예정이니까 영상 보시고 들어오시면 매매 신호 드리겠습니다. 단타방, 텔레그램방 리포트 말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추가적인 서비스 설문조사하고 있는데요. 영상의 더보기, 접속 링크 있죠. 아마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이 원하시는 무료 혜택, 자료조사나 기업 탐방 비용이 들어가는 종목 업종 시황 리포트, 뭐 반도체도 되고 삼성전자도 되고 바이오도 되고 그 다음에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 다 열거해 주시고 여기다가 연락처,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선호도가 높은 것부터 여러분이 집계를 많이 해주신 것부터 답변해 주신 것부터 무료로 전환이 됩니다. 2월 말까지 한시적으로 진행되는 서비스, 내일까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시는 서비스를 다 적어주시면 돼요. 영상의 더보기, 접속 링크 있죠? 원하시는 무료 혜택, 종목 업종 시황 리포트, 단타 스윙 중장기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메일 클릭하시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집계를 해서 여러분이 선호도가 높은 것부터 무료로 전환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한 1, 2분 정도 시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무료 혜택이 돌아갈 거로 예상이 되고요. 3전 오늘 엔비디아 실적 나왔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그래서 일찍 찍었습니다. 장전에 영상 보시고 대응 전략자료 있죠? 삼성알 분할 매수 바닥 신호 확인하는 매수 매도 전략 들어가 있습니다. 스퀴즈 대응 전략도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경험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방 300명 입장 가능한 무료방이고 1번은 단타 급등주 드리는 방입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봐도 그렇고요. 여러분 이 월봉상에서 그렇고 특히 월봉이 참 중요한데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는 이 구간에서 박스권 매집이 진행됐습니다. 참 희한하게도 여기서 차트가 올라갔다 10만원 근처 가면 빠지고 5만원 좀 지지되고 올라갔다 10만원 근처 가면 빠지고 5만원에 지지되고 내리 누르는 세력과 받치는 세력의 균형이 거의 3, 4년 정도 지속이 됐습니다. 굉장히 오랜 기간 지속이 됐고 이 구간 동안 매집을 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여러분 이렇게 종목이 박스권 매집이 오래되잖아요. 매집 기간이 오래되면 나중에 수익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상향 매집도 아니고 박스 매집입니다. 이 박스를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죠. 어떤 식으로든 간에 방향성이 나타나게 된다면 여기서 급등 아니면 급락입니다. 미리미리 대응 전략자를 준비하셔야 돼요. 리포트 안에 기관과 외국인의 분할 매수 관련 대응 전략, 바닥신호 확인하는 방법 들어가 있고요. 텔레그램 방 이런 내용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삼전 같은 종목들 있죠. 주봉으로 보면 낙폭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거의 반토막이 났어요. 방향을 틀었습니다. 하락을 메꾸는 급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단타 치지 마시고 단타는 따로 드리는 게 있죠. 급등주 1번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삼성은 이제부터 조금씩 분할 매수, buy and hold로 들고 가셔야 됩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괜히 분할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상향 매집으로 바뀌기 직전까지는 여러분 쪼개서 하셔야 돼요. 상향 매집 가면 그때는 풀 매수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신호와 패턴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공매도 세력들이 스퀴즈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모든 내용들이 박 대표의 전략자료 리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대응 방법, 매수 매도, 실질적인 실전 매매 관련 대응 전략 들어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물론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립니다. 오늘 엔비디아 실적이 나왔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3점 변동성이 클 거 예상됩니다. 여러분 급등이 나온다면 일부 매도, 급락이 나온다면 매수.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블랙웰 있죠. 차세대 AI 칩. 이게 과연 출시가 얼마나 됐는지가 중요합니다. 이게 여러분 출시가 많이 되잖아요. 삼전이 빠집니다. 왜 이게 많이 출시된 삼전이 빠질까요? 블랙웰이 오히려 수주가 적다? 삼전은 여러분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도 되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 블랙웰 매출 여부에 따라서 삼전 주가가 급등 아니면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 내용은 제가 리포트에 담아놨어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립니다. 앞으로 이게 주가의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엔비디아의 AI 칩 최신 버전 블랙웰 매출에 따라 삼성전자 주가가 상승이냐 하락이냐 모멘텀을 여러분 발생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 내용은 박 대표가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리포트에도 제가 이 내용을 포함시켜 놨습니다. 영상 보시고 리포트 챙기시고 텔레그램 방에 미리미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박 대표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